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살면서 직장생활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나의 자산 증식 방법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중 오늘 다루어 볼 내용은 바로 은퇴연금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연금에 대한 중요성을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오늘은 미국의 사연금 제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 여러 가지 사연금 제도 중에 Roth IRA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연금 상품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가 반드시 우월하게 좋다는 생각보다는 본인의 소득과 상황에 맞게 연금 상품을 전문가와 상의해서 가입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겠고, 오늘은 그중 Roth IRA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oth IRA의 역사는 1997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규정에 대한 법을 만든 델라웨어 상원의원인 윌리엄 로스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개인 사연금 종류 중에 하나인 연금 계좌 상품입니다. Roth IRA의 가장 큰 특징은 적립 금액에 대한 세금 공제를 받지 못하는 대신 연금을 추후에 받을 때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이미 세금을 다 내고 모아둔 자금이라서 페널티가 부과되는 규정만 잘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페널티를 내지 않고 이 자금을 인출하기 위해서는 59.5세 이후에 인출을 하셔야 하고 5년 이상 이 계좌를 유지하고 있으셔야 합니다. 59.5세 이후가 되었는데 5년 보유 조건이 맞지 않으면 페널티는 없지만 불어난 돈에 대한 세금이 부과됩니다. 여기서 5년이란 처음 가입한 연도 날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입한 회계 연도의 1월을 시작일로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2021년 4월 15일 세금 보고 기간에 맞추어 2020년도 Roth IRA 연금을 2021년 4월 1일에 납입하게 되었다면 이 분의 가입 5년에 해당하는 첫 번째 연도는 2020년 1월입니다. 또한 다른 상품 Roth IRA로 상품을 전환, conversion 하는 경우에는 전환한 연도의 1월이 첫 번째 연도입니다. 그리고 상속받은 Roth IRA의 경우는 상속하신 분이 가입 연도로부터 5년이 지났으면 5년 보유룰은 이미 만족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59.5세가 되지 않았는데 연금을 인출하게 되면 불어난 소득세에 대한 세금과 10%의 페널티가 적용됩니다. 이 기본적인 상황만 잘 지키시면 납입 원금은 물론이고 이 계좌에서 증식된 이자, 배당 등 여러가지 소득에 대해서도 인출하실 때 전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연금 상품입니다.
그러나 벌금을 무조건 내는 것은 아닙니다. 세금은 부과되지만 페널티가 부과되지 않는 조건은 가족 대학의 학비, 의료비용, 건강보험료, 처음 집을 구매하실 당시에는 좀 조심하셔야 하는 부분이 구매 시에 일회성으로 1만 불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몇 가지 상황은 페널티가 없이 인출하실 수 있는 그 내용들이 방금 설명드린 내용들입니다. Roth IRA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일정한 나이가 되었을 때도 반드시 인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인이 원하면 지속 계좌에 적립이 가능하고 그렇다 보니 이 상품 자체를 상속을 위한 플랜으로 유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돈이 불어나도 59.5세 이후가 되면 인출 시 과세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속 유지하거나 납입을 하기 위해서는 근로소득이 있으셔야 하는데 개인소득세 신고 시 AGI 수정소득이 개인 신고자 기준 13만 9천, 부부 합산 기준 20만 6천 불 이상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최대 납입을 6천 불, 50세 이상이면 7천 불까지 해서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납입은 항상 해당 연도 세금 보고 기간까지 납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연금을 찾을 때 비과세라고 하여 무조건 Roth IRA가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본인의 소득 수준과 상황에 맞게 은퇴연금 전문 금융기관의 financial advisor 등의 조언을 받아 면밀히 검토를 하고 가입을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의 좋은 하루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